세상에, 두 분께서 이렇게 직접 찾아와 주시다니. 저 공허 분쇄자들이 제 기지를 두들겨 패고 있습니다. 이대로는 오래 못 버틸 겁니다. 저놈들을 직접 처리하고 싶지만 전 기지에 난 화재를 진압하는 것만으로도 벅차네요. 이 요새가 무너지기 전에 저 분쇄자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저기 균열이 하나 보입니다. 공허 분쇄자가 저기서 금방 튀어나올 겁니다.
상대는 프로토스 조우 시험에 쓸 생체물질 많아짐. 브루탈리스크 진화 중 공격력 극대화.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군주를 생성해야 합니다. 치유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좋습니다. 일과를 시작해보시죠. 목표는 저 분쇄자를 때려 눕히는 겁니다.
무기를 장전하라.
적의 공격 목표 군락지.
아군이
다가오는 적들을 제거해야 함.
재생 시작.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병력을 치유하겠음. 브루탈리스크 저그 진화의 정점.
점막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치유 준비 완료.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공허 분쇄자들이 우리 문을 두드리는 것 같습니다. 맞이할 준비를 하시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여왕이 막 태어난
브루탈리스크 저그 진화의 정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곧 손님들이 오겠군요. 적 병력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거대 괴수 적
무기를 장전하십시오. 분쇄자들을 청소할 시간입니다. <laughs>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수의 독성 둥지 준비 완료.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배치해야 함.
적이 공격해옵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거대 괴수 진화 중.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저기요! 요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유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치료 진행 중.
메비우스 특전대가 망할 대천사를 보낸 것 같습니다. 놈이 큰 말썽을 피우기 전에 파괴해야 합니다.
공허 분쇄자를 격퇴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맙소사, 도대체 분쇄자를 몇 마리나 보내려는 거야? 놈들을 처리할 준비를 하십시오.
광물이 모자랍니다. 진화 적과 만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유 준비 완료. 광물이 필요합니다.
분쇄자들이 도착한 것 같습니다. 놈들을 공허로 돌려보내십시오.
적병력 접근 중. 방어 필요함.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놈들이 요새에 엄청난 공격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공허 분쇄자 놈들 그만둘 생각이 없나 봅니다. 요새가 거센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 공허 분쇄자 놈들을 즉시 제거하십시오.
아군이 광물이 필요합니다.
은폐 유닛이 감지됨. 탐지를 사용해야 함.
치유 준비 완료.
거대 괴수 진화 중. 하늘은 군단의 것이오. 적 다가오는 중. 군락지 방어해야 함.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대군주를 생성해야 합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야! 균열들이 또 보입니다. 분쇄자들이 금방 나타날 겁니다. 놈들을 통구이로 만들 준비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대천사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아마도 공격 당하기 전까진 자가 수리를 할 것 같습니다. 공허 분쇄자들이 전장에 나타났습니다. 놈들을 제거하십시오, 사령관님. 끝난 겁니까? 하, 저 녀석 싸움 좀 하나 싶었더니만. 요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누가 가서 저 공허 분쇄자 좀 처리해주시면 아주 고맙겠지 말입니다.
세부 정보 확인 중. 보호를 준비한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요새가 엄청난 피해를 받고 있습니다. 너무 늦기 전에 저 분쇄자들을 처리하십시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공허 분쇄자들이 요새 천장에 구멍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아, 그 말은 즉 상황이 안 좋단 말입니다.
알겠다. 목표를 보호하겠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대 대상 포착. 아군 기지로 접근합니다.
제 요새가 더 이상 공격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저 분쇄자들을 어떻게 좀 해주십시오.
저그가 적병력을 물리칠 것임.
여왕이 막 태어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적이 점막 종양을 제거하고 있습니다.
적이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수의 독성 둥지 생각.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요새가 곧 파괴될 것 같습니다. 놈들의 공격을 당장 막아야 합니다.
반드시 보호하겠음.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일벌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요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가서 저 공허 분쇄자 좀 처리해 주시면 아주 고맙겠지 말입니다.
적들은 절대 날 뚫지 못할 거야.
이제 남은 분쇄자는 두 마리입니다. 녀석들한테도 지옥을 구경시켜 주시죠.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생물체 아바투르, 그 무엇보다 강함.